바쁜 일정 속에 잠깐의 여유가 생기면 항상 새로운 경험을 하려고 노력합니다. 새로운 도전은 늘 설레니까요. 배우라는 제 직업이 어떻게 보면 다른 삶을 살아가는 직업이라서 그런지 저는 그동안 다양한 모습으로 살아왔는데요. 하지만 때로는 진짜 내가 누구인지 또 나는 어떤 사람인지 스스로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저는 더 뉴 렉스턴 스포츠와 함께 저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제가 타는 이 차는 더 뉴 렉스턴 스포츠예요. 좋은데? 외관만 봐도 강인해 보이죠? 시트가 편안하고 시야도 넓어서 어디를 가더라도 크게 부담 없이 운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양한 삶을 연기하고 경험한다는 건 색다른 경험이기 때문에 항상 새로운 작품에 들어갈 때마다 설레곤 합니다. 그래서 어쩌면 오늘 같은 이런 색다른 경험이 더 즐거울지도 모르겠습니다. 많은 사람이 물어보곤 합니다. 그렇게 쉴 틈 없이 무언가에 도전하고 경험하면 지치지 않냐고요. 그럴 때마다 저는 새로운 경험을 하면서 때로는 몰랐던 나를 찾을 수 있어서 좋다고 말씀드립니다. 자, 그럼 신나게 한번 달려볼까요? 가볼까? 오늘 더 뉴 렉스턴 스포츠 덕분에 너무 즐거운 경험을 했습니다. 더 뉴 렉스턴 스포츠 덕분에 제가 이렇게 운전을 즐거워하는 사람인 것도 알았잖아요. 다시 제 직업으로 돌아가더라도 더 뉴 렉스턴 스포츠와 함께라면 안전하게 돌아갈 거라는 믿음이 생기네요. 오늘의 경험으로 앞으로 더욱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즐거운 경험, 여러분도 함께 하시죠. 리얼 K 픽업, 더 뉴 렉스턴 스포츠.